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따끔부부에 나온 정아름.
조성준입니다.
녹화 후에 근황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나는 근데 어제 나 얘기하면서 그 얘기했잖아. 우리가 부부 상담을 받지 않았냐고. 근데 그 받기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조금 두려웠어.
나도 똑같이 느꼈어. 주말에 일요일 날 쉬는데 와이프랑 시키는 거를 계속 했어요. 와이프는 부탁을 했다고 하는데 뭐 시키는 걸 해서 했는데 마지막에 돼서 그때 저녁을 하라 그랬나? 뭘 하라고 했는데 거기서 제가 아까도 뭐 해서 못 쉬고 나 언제 쉬냐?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정확하진 않은데 다음 주에 놀러 가는데 할 수 있지 않아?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거기서 저도 기분이 나빠진 거고.
쉬려고 하면은 문자 보내고 쉴라 하면은 일 시키고 그래서 그 말이 좀 상처였어요. 내가 일을 시켰다고? 그 계기로 신랑한테 막 화를 냈어요.
너 어제 그랬잖아. 일부러 전화했다고.
응.
화나라고.
응.
그때도 그랬잖아.
나도 참다가 터졌어 어제.
아니 그니까 뭘 참았냐고. <laughs> 뭘 참고 뭐가 터져.
오빠가 그냥 말을 해도 쉬려고 하면은 일을 시키고 쉬려고 하면 일을 시킨다고 그러니까.